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상구입니다. 어제 비트코인이 많이 조정을 받았더라고요. 슈팅을 한 이후에. 제가 이 구간을 사실 실시간으로는 못 봤습니다. 제가 한 이쯤 떨어지고 나서 봐가지고 조정을 생각보다 되게 딥하게 줬네? 이런 생각을 제가 했어요. 그래서 어제 분명히 많이 털리신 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상황에서 코멘트를 하지 않을 수가 없기 때문에 또 영상을 만듭니다. 일단 제 의견은요, 꼬리로 저점을 좀 깨기는 했지만 아직 조정이었다, 추세는 살아있다, 이렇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어쨌든 추세는 선을 안 그어봤지만 살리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제 문제가 뭐였냐면 돌파 매매를 하신 분들이 조금 어떻게 대응하셨을지 모르겠는데 제가 말씀드렸죠. 이 25.2K 여기 전고점 있죠. 여기가 작년 8월에 그 마지막 랠리를 한 구간에다가 최근에 또 세 번이나 두드린 구간이어가지고 25.2K 강력하게 뚫고 위로 안착하면은 돌파매매 구간이라 그랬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구간에 많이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보세요. 거래량이 이 정도면은 정말 확실하게 터진 거거든요. 그리고 위에서 횡보하면서 좀 안착하는 느낌을 줬습니다. 그래서 아마 돌파 매매를 해서 이 구간에 돌파를 하자마자 롱을 친 사람, 좀 올라가서 횡보할 때 롱을 친 사람, 뭐 여러 가지 돌파 매매 이제 추격하시는 분들은 그런 매매를 많이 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그런 매매는 굉장히 좋은 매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말씀드렸죠. 제 스타일은 추격 매매는 거의 안 한다. 저는 이렇게 제가 원하는 타점에 잡아가지고 이렇게 쭉 추세 타고 끝까지 들고 가는 스타일을 좋아하지 이렇게 돌파는 잘 안 하는데, 사실 돌파만 하는 사람들은 돌파만 하거든요. 근데 돌파 매매 핵심은 뭐냐면 돌파를 해서 안착을 했다 하더라도 다시 돌파한 구간을 뚫고 내려가면 로스를 거는 겁니다. 그러니까 본전 로스 컷은 걸어놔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아마 돌파 매매를 해서 위에서 조금 익절을 해놓고 여기서 스탑을 걸었으면은 손실을 안 났을 것 같은데, 처음 돌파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아, 안착했네, 무조건 가겠네 하고 존버하다가 혹시나 지금 마이너스 상황까지 왔을까봐 그게 걱정이긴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재수없는 상황이 가끔 일어나기 때문에 제가 돌파 매매를 안 좋아하고 이렇게 저는 깔끔한 추세 매매하는 걸 좋아하고요. 그래서 제가 21K 롱인데 이때 지금은 제 21K 롱이 굉장히 저점같이 보이죠. 근데 이때 보세요. 이때는 2000불 아래에서 저점 찍고 올라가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다시 떨어질 수 있다. 굉장히 롱을 치기 무서운 상황이었거든요. 나름대로 저는 승부를 본 거고 이런 무서운 상황에서 롱을 쳐야지 사실 먹는 겁니다. 그래서 어제 고점 대비해서는 먹고 있는 게 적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깔끔하게 먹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들고, 아직 저는 여기에 익절 로스는 걸어놨어요. 사실 이 구간, 이 중간 구간 깨진다는 건 저는 용납할 수 없고요. 이 구간 깨지지 않는 이상 롱 추세로 보고 그냥 홀딩을 일단 할 생각인데, 사실 지금 확실히 이런 돌파 구간에서 돌파를 해서 안착을 하는 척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박는 걸 보면 확실하게 상승장은 아니다. 사실 상승장의 무빙은 이런 데 돌파했으면 그냥 가야 돼요, 위로 쭉쭉쭉쭉. 근데 다시 내려 박았잖아요. 그럼 두 가지로 볼 수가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너무 개미들이 머리가 좋아져가지고 돌파 매매를 너무 많이 했다. 그래서 좀 추세를 타고 가지 못하는 그런 그림 때문에 이게 실망 매물로 밑으로 많이 갖다 박았다. 이거 첫 번째로 보고요. 두 번째는 지금 이것이 사실 하락장에 있는 반등장의 일종이기 때문에 긴가민가한 거예요. 이게 진짜 상승장으로 전환을 하느냐 아니면 반짝 반등해서 끝나느냐, 그 과도기적 시점에서 나온 그런 어떤 움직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매도 물량이 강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당연한 거죠. 이 15.4K 받고 올렸다가 다시 19K까지 떨궜어요. 그 다음 다시 올리는 건데 겁도 나고 은행 파산한다고 사람들이 겁이 질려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 지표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세요. 이거는 비트코인 dominance 차트입니다. 비트코인 dominance. 상구님, 비트코인 dominance가 뭔가요? 비트코인 dominance는 그 전체 암호화폐 시장에서 비트코인이 차지하는 비율을 뜻해서 이게 올라가면 다른 알트코인들 시세가 좀 좋지 않고 이게 떨어지면 알트코인 시세들이 더 강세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이해가 되셨나요? 근데 보시면은 최근에 도미를 엄청나게 올리면서 상승을 때렸습니다. 그러니까 비트가 오른 만큼 알트는 오르지 못했죠. 근데 보세요. 최근 조정파 차트가 완전히 비트 차트랑 똑같죠. 조정도 dominance가 조정받으면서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알트코인들은 사실 이렇게 안 박았어요. 애초에 많이 오르지도 못했지만 애초에 많이 떨어지지도 않았다. 그래서 알트코인 현물을 지금에도 제가 이때도 올랐을 때 알트코인 차라리 현물 매수하는 게 좋다 그랬죠. 여기서 알트코인 현물 산 사람들 비트가 이렇게 박았어도 알트코인 별로 안 떨어졌어요. 거의 본전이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저는 이렇게 dominance가 떨어지면서 조정을 줬다는 거는 dominance가 너무 급등함에 있어서 비트코인의 피로감이 쌓여서 알트코인의 지분을 나눠주면서 함께 이루어진 조정이었고, 저는 결국 이런 조정은 진짜 가격 조정이 아니라 dominance 조정에 의한 조정으로 이것은 상당히 건전한 조정이다. 그냥 dominance가 빠졌기 때문에 빠진 거고 비트코인의 실제 가격은 지금 여기다. 여기서 횡보하고 조정을 살짝 받더라도 다시 위로 갈 수 있는 차트다. PPI, FOMC 얼마 안 남았죠. 근데요. 생각이 많으면 그 인생 고달프다고 했습니다. 타짜에서 아귀가 말했죠. 지금 살짝 그런 상황이라 보고요. 지금 비트코인 롱을 타기 무섭다. 그러면 alt 현물이라도 사는 게 나아요. 왜냐면 엑시 11,000원이죠. 근데 저번 반등 19K 받기 전에 이 가격대 엑시 얼마였습니까? 15,000원, 16,000원이었죠. 그러면 알트코인은 상당히 비트코인에 비해서 매수할 수 있는 메리트가 있는 가격이다. 그렇게 보고 있고요. dominance를 올리면서 사실 비트가 슈팅 주는 게 좋은 그림이지만 알트코인이 비트코인에 비해서 많이 안 갔기 때문에 그래도 좀 나는 안전한 게 좋아, 너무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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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핑 막 이런 사람들은 그냥 알트코인을 사라. 그리고 현물로 매수를 해라. 저처럼 이렇게 깔끔하게 저점 잡고 찍어먹지 못하는 사람들은 그냥 현물, alt 현물을 사시고요. 자신 있다 그럼 저같이 이렇게 무서운 구간에서 롱 잡으세요.
그래서 이렇게 먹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저는 지금 사실 충분히 먹었습니다. 저는 위로 올라갈 때 수량을 엄청 많이 잡았었는데 지금 17만 개 남았죠. 저는 봐보세요. 이미 실현손익이 2,200만 원이에요. 그러면은 올리면서 저는 분할 익절을 때린 거예요. 이거는 저의 스타일입니다. 스타일. 저는 고배로 한 번에 잡고 익절을 하면서 올라가기 때문에 저는 나름대로 안전하게 칩니다. 대신에 여기서 고배 쳤는데 떨어지면 어떡합니까? 떨어지면 빨리 손절하면 되죠. 그래서 저는 손절할 때는 조금 손절을 하고 먹을 때는 많이 먹는 거예요. 이거는 제가 몇 년 동안 보여드렸잖아요. 팩트로. 그러니까 저의 스타일에 맞춰서 매매를 하실 분들은 저처럼 하시고, 만약에 못하겠다 그러면은 alt 현물을 지금 잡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욕심쟁이야, 나는 욕심 부리고 싶어. 나는 고배로 나도 맛있게 먹고 싶어. 30배 이하로 그냥 비트론 까세요. 지금 솔직히 조정 충분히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Trading made easy. 코인은 SangGu-TV.